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흑돼지 플래터인데요. 저희는 흑돼지를 제주도산 흑돼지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쌈, 그리고 쌈과 같이 곁들여 먹는 곁들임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곁들임인데요. 어, 평소에 이제 쌈장이라든지 어, 참기름장 등등의 맛있는 장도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네 가지 곁들임과 같이 곁들여진다면은 좀 더 맛있는 어, 저녁 식사가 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네 가지 곁들임은 어, 주재료는 총 세 가지고요. 어, 만들어질 곁들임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어, 비트로는 두 가지 곁들임을 만들 건데요. 하나는 어, 설탕과 물 그리고 식초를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섞은 피클물을 이용한 비트 피클이고요. 하나는 사이더 vinegar와 그 다음에 balsamic vinegar를 어, 졸여 가지고 만든 비트 처튼입니다. 두 번째 곁들임은 사워크림, 엔초비, 마늘을 갈아서 장을 만들 겁니다. 마지막으로 토마티요 살사는 양파, 오렌지, 고수, 청양고추, 토마티오를 갈아서 살사 소스를 만드는 곁들임입니다. 네, 첫 번째로 비트를 이용한 곁들임은 어, 피클과 처튼인데요. 비트를 손질하는 법을 좀 손쉽게 알려드릴게요. 비트는 보통 이제 보라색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도마를 이제 더럽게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이런 종이 호일을 이용하시면 깔끔하게 손질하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곁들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어, 반으로 나눠서 사용할 텐데, 먼저 첫 번째 단계는 깨끗한 물로 씻어주는 겁니다. 잘 씻은 비트를 끝부분을 칼로 잘라주시고요. 집에 갖고 계시는 어, 감자칼로 껍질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빨간 물이 나오기 때문에 도마가 버려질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런 유산지라든지 종이 호일을 깔고 사용을 합니다. 비트를 반으로 자를 거예요.
그래서 반으로는 피클을 만들 거고요. 반으로는 처트니를 만들 겁니다. 처트니의 경우는 손쉽게 집에 있는 믹서기를 사용을 하시면 쉽게 갈아지는데, 너무 큰 크기로 믹서기에 넣게 되시면은 믹서기가 망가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알맞은 크기로 나눠주시고요. 웬만하면은 한 번에 넣는 것보다는 조금 조금씩 넣어가면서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트 피클을 만든 피클 같은 경우에는 채칼을 사용할 겁니다. 채칼을 알맞은 굵기로 조정을 해주시고, 굵기는 사실 상관없습니다. 그냥 원하시는 굵기로, 식감을 원하시면 두껍게 가고요. 식감을 없이 그냥 얇게 가고 싶다 그러면 종이장처럼 얇게 써시면 돼요. 주의하실 점은 채칼에 손이가, 손이 빌 수가 있으니 좀, 음, 조심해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피클을 만들게 된 이유는 보통 삼겹살집에서 먹는 무, 무쌈을 연상을 했고요. 그래서 무쌈 형태로 간단하게 이제 만든 거예요. 피클물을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모든 재료를 일 대 일 대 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재료는 물, 식초, 설탕이고요. 일 대 일 대 일만 명심해 주세요. 먼저 물을 넣겠습니다. 집에 저울이 없으시다면 소주컵이나 아니면은 종이컵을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설탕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 하시는데, 설탕의 비율 같은 경우에는 한번 해보시고, 어, 단게 싫다 하시면은 좀 줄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식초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고요. 음, 만약에 집에 있는 식초가 사과 식초다 하시면 사과 식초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오늘 저희가 쓸 식초는 샴페인 식초입니다. 너무 정확하게 무게를 재실 필요는 없으니까 자신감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넣은 재료를 끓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피클물이 끓고 있는데요. 피클물이 끓, 끓기 시작하면은 불에서 빼서 바로 비, 비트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비트가 이제 다 식고 냉장고에서 천천히 식혀주신 다음에 다 식으면은 피클이 완성되어 있을 겁니다. 네, 비트 처트니는 만드시는 방법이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이러한 기구가 없으시다면 집에서 칼로 잘게 찹을 해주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먼저 비트를 기구에 넣고 갈아줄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에 모든 재료를 넣게 되면은 잘 안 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저는 넣겠습니다. 잘 갈렸습니다. 비트가 너무 곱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게 잘 갈렸고요. 때에 따라서는 집에 만약에 이런 치즈 그라인더가 있으시면 치즈 그라인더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믹서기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어, 모든 기구는 사용자에 따라서 내용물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거는 기호에 따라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갈아진 비트를 프라이팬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balsamic vinegar, cider vinegar를 넣어준 다음에 졸일 거예요. 팬에 담겨진 재료를, 재료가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자작하게 내용물을 담으면 되는 건데요. 어, 여기서 필수적인 건 사실 balsamic vinegar입니다. 발사믹 식초라고도 하고요. 어, 발사믹 식초는 아무 마트나 가셔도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cider vinegar는 어, 마트에 없으시다면 사과 식초라든지 아니면 현미 식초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일단 피클물을 만들었듯이 처음에 먼저 끓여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불을 조금 낮춰주시면 되는데요. 이유는 너무 빨리 끓게 되면 바닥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불을 중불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소금을 한 꼬집 정도 넣으셔서 감칠맛을 추가하시면 더 좋을 거예요. 천천히 보글보글 어, 모든 식초가 다 졸여질 때까지 천천히 졸여주시면 됩니다.
비트 반 개 기준으로 한 오 분 정도 졸였더니 보시다시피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 식초가 비트 사이사이로 잘 침, 침투가 될 수 있도록 주걱으로 잘 뒤집어 주세요. 그래서 뒤집었을 때, 어, 물이 이렇게 거의 나오지 않는 상태라면 불을 끈 후에 용기에 담아서, 어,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만들 곁들임은 엔초비 사워크림입니다. 준비된 재료를 모두 믹서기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마늘, 사워크림, 양파 파우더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엔초비에 섞어놨어요. 그래서 섞어놓은 엔초비와 양파 파우더를 같이 넣겠습니다. 네, 어, 양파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어, 시중에 그런 마트에 가시면 스파이스, 그 즉 향신료 파시는 데 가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었고요. 천천히 모든 재료가 잘 섞일 수 있도록 갈아주시면 돼요. 한 삼십 초 정도 믹서기에서 곱게 갈았습니다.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다시피 굉장히 곱게 잘 갈렸고요. 어, 향을 맡아보시면 마늘 향과 그리고 엔초비 특유의 그런 살짝 그 생선의 특유의 향이 모두 다 느껴지시면 완성입니다. 네, 마지막 곁들임이고요. 양파를 먼저 반으로 썰겠습니다. 양파 껍질은 좀 질기기 때문에, 어, 나중에 어떤 국을 끓이시거나 혹은 김치를 담그실 때 양념으로 쓰시거나 하실 때 냉장고에 보관해 두셨다가, 어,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속 부분, 안 부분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믹서기로 한번 갈 거기 때문에 너무 모양에 신경을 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잘 썰어진, 어, 양파를 우선 통에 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 양파가 남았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듬성듬성 사각 모양으로 써서 썰으셔서 준비해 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다음은 오렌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오렌지는 즙과 과육이 모두 필요하기 때문에 어, 손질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오렌지는 끝부분을 평평하게 썰어줍니다. 껍질만 제거를 먼저 해줄 건데요. 껍질을 제거하는 방법은 칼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껍질도 나중에 뭐 피클을 담그시거나 혹은 어떤 재료를 만드실 때도 사용 가능한데요. 어, 저는 재료를 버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고기 마리네이드도 하고 아니면은 어, 말려가지고 파우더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육만 이제 제, 어, 저희가 분리를 할 건데요. 분리하는 방법은 보시다시피 V자로 이 오렌지에 생긴 이 선을 따라서 칼집을 V자로 넣어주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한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모든 과육을 어, 발라내신 다음에 이 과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어, 고명으로 쓸 거예요. 고명으로 쓸 과육, 그 다음에 나머지는 즙을 짤 겁니다. 즙을 짤 때는 씨앗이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채로 걸러 주시고요. 손으로 짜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주서나 이런 게 따로 있으시다면 거기다 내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렌지 하나를 사셔서 전 모든 부분을 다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과육 부분은 흰 부분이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에도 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레스토랑에서는 이런 흰 부분까지 제거를 해드려서 최대한 식감을 가지실 수 있게 하고 있고요. 저는 오늘 어, 가정 버전으로 보여드릴게요. 모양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퉁퉁퉁 칼로 쉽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재료가 다 준비가 됐고요. 마지막으로 아까처럼 기구에 넣고 갈겠습니다. 한 개 분량의 오렌지 주스, 그리고 고수와 청양고추, 토마티요 같은 경우에는 어, 마트에서 충분히 통조림 형태로 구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없으시다면 인터넷으로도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통으로 넣겠습니다. 오렌지 과육을 제외한 모든 재료를 넣고 아까 저희가 어, 비트 쳐트니 갈 때처럼 너무 곱지 않게 어느 정도 과, 어, 식감이 있는 정도로만 갈아주시면 돼요. 양파는 아까 총 한 개를 다 썰어 드렸는데요. 어, 지금 같은 양에서는 한 삼분의 일 정도 아까 어, 가정 버전으로 보여드렸던 양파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재료를 넣고 그냥 갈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가는 정도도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어, 본인이 원하는 상태로 잘 갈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씹히는 식감을 좋아해서 아주 곱지는 않지만 어, 모든 재료가 혼합이 될 수 있는 정도로 충분히 갈았습니다. 자, 어, 이제는 흑돼지를 구워 볼 건데요. 어, 가정에서는 일반 후라이팬에 구워 드셔도 좋지만 저희 농축원에서는 보시다시피 장작에 구워 드리고 있고요. 고기를 구우시기 전에는 일정 한 삼십 분 이상 정도 상온에 꺼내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유는 고기가 좀 풀어지는 게 필요하거든요. 어, 전문 용어로는 이제 레스팅이라고도 하고 이제 휴지를 시킨다고 보통 표현을 하죠. 그래서 고기 굽기 직전에 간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서 양면에 준비된 소금으로 넉넉하게 간을 해줍니다. 이렇게 넉넉하게 하셔도 별로 안 짠 게 그릴을 하실 때는 이 소금이 떨어져요. 그래서 원래 이제 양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을 충분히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릴을 한번 올려 볼게요. 팬에서 구우실 때도 마찬가지인데 겉면을 먼저 확실하게 익혀주시는 게 좋아요. 색깔이 날 정도로. 그래서 어, 조리 용어로는 시어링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어, 흔히 caramelizing을 시켜준다 혹은 색깔을 내서 굽는다 라고 표현을 하죠. 물론 어, 육즙을 가두는 어, 의미도 있겠지만 어, 저는 그거보다는 겉면에 있는 어, 고기의 물질이 caramelize가 되면서 좀 더 이제 맛을 풍성하게 해주는 역할로 보고 있습니다.
고기를 구우실 때는 너무 한 번만 뒤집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은 안 가지셔도 돼요. 과학적으로 이미 여러 번 뒤집는 거랑 한 번만 뒤집는 거랑 별 차이가 없다라는 게 밝혀졌고요. 그래서 현대 레스토랑에서는 오히려 고기를 자주 뒤집어 주면서 고-, 열을 골고루 넣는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릴 마크를 내주실 때는요, 한 면에 이제 선이 사선으로 그어졌다면은 그거랑 정확하게 구십 도로 틀어주셔서 구워주시면 정확하게 십자 형태의 그릴 마크가 만들어집니다. 저희가 쓰는 장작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참나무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지금 수입이 어려워졌지만 추후에는, 어, 자작나무로 대체를 하면서, 어, 사용할 예정이고요. 캠핑 가셨을 때 둘 다 한번 써보시면은 각 나무의 매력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장작에서 구운 흑돼지고요. 노릇노릇 아주 맛있게 잘 구워졌습니다. 어, 흑돼지를 썰기 전에 아까 즉 우리가 만들었던 네 가지 곁들임을 이쁘게 올려볼게요. 비트 피클이 아주 말랑말랑하게 잘 만들어졌고요. 잘 만들어진 비트 피클 같은 경우에는 여러 겹으로 겹쳐서 이쁘게 꽃 모양으로 놔주시면 좋습니다. 비트 쳐트니의 경우에는 역시 알맞은 양으로 종지에 다 잘 담아주시면 됩니다. 엔초비 사워크림 역시 먹고 싶은 양만큼 덜어서 담아주시면 되고요. 토마티요 살사도 이쁘게 담았습니다. 토마티요 살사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오렌지 가니쉬를 올릴 건데요. 보기에도 이쁘고 고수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 오렌지랑 같이 드시면은 아마 상쾌해서 고수의 향도 느끼시고 특유의 향도 잡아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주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놨던 돼지고기를 썰어 보겠습니다.
저희 레스토랑의 추천 temper는 미디움 정도인데요. 저희 레스토랑에 오시면은 기호를 말씀해 주시면 더 구-, 구워드리기도 하니까요. 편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완성된 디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구워진 돼지 목살과 오늘 우리가 함께 잘 만들었던 네 가지 곁들임, 그리고 저는 이 곁들임과 함께, 어, 상추와 깻잎쌈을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